오케이. 자, 맞게임 들어갑니다. 하이. 잘 받아야 됩니다. 어이. 처음에는 가볍게 페인트로. 아, 나이스 서브. 자, 2점을 먼저 치고 갑니다. 자, 두 개. 서브 들어갑니다. 자, 가고요. 됐다. 맞다. 삐. 삐 빠따. 페인트. 어이. 넘어차기 페인트. 와, 삐 빠따 따닥으로 잘 받았습니다. <laughs> 하이. 하이. 빠사. 빠사. 아, 굉장히 간결하게 A킥. 넘어차기 페인트. 아하이. 자, 페인트로 또 올라갑니다. 서브 들어갑니다. 페인트 연타. 아, 잘 봤습니다. 넘어차기 꺾기. 아, 꺾기. 서브 들어갑니다. 원공. 빠따. 아하. 아이, 나이스 빠따. 자, 맞는 볼. 센터볼. 까비 페인트. 자, 서브, 페인트 서브. 리시브. 토스 살짝 넘어가는 토스. 자, 밝기 바로 찹니다. 받아냅니다. 잘 봤습니다.
어이, 페인트. 나이스 페인트. 높은 공을 살짝 넘겼습니다. 페인트. 자, 나이키 정현태 따닥볼. 아, 틀어찼지만 잡았고요. 빠따! 중앙 빠따. 아, 중앙 빠따. 들어갑니다. 빠따. 어이, 살려. 어허. 아우. 자, 빠따 대 빠따. 어이. 자, 잘 봤습니다. 살리나요? 잘 넘겼어요. 잘 살렸어요. 자, AC, 오, 발끝으로. 안축! 안축! 어이! 발끝 살리기. 어이! 띵! 넘어갑니다. 호이. 더 올리고요. 빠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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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수비수 발을 맞고 튕겨 나갑니다. 아, 나갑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올라갑니다. 서브. 자, 리시브 들어가고요. 자, 넘어오지 않는 볼. 볼. 꺾기. 아. 순간적 발목 꺾기. 자, 비거리 넘어차기. 살리나요? 아이, 어! 살렸어. 와우. 허이, 안축. 따샤. 또 살리나요? 또 살렸습니다. 수비. 허이, 어이야. 비비기. 아, 연타. 아이. 자, 넘어가는 볼. 넘어차기. 넘어차기. 아, 나이스. 나이스 넘어차기.
막, 따닥볼. 따닥볼. 아, <laughs> 아, 따닥볼. 자, 올리는 볼. 꺾기. 아, 나갔, 살짝 나갔습니다. 나갔어, 나갔어. 하이. 자, 서브 들어간 볼. 아, 가고요. 리시브. 아, 꺾기. 어이, 꺾기, 꺾기. 꺾기. 예. 넘어차기. <laughs> 왼발, 왼발. 아. <laughs> 살렸습니다. 세타, 먼공. 맞다. 짜샤.
아, 나이스 비.
자, 먼공. 너무, 너무 차기. 뺄까. <laughs> 뺄까 너무 차기. 리시브. 안축. 받아냅니다. 아, 그냥 꺾어버립니다. 그냥. 자, 리시브 붙여야 돼, 이제 리시브. 툭.
아, 나이스 패스.
꺾기, 꺾기. 허이. 아, 헤이.
나이스 공격.
서브. 있는 볼. 따닥볼! 받아냅니다. 자, 꺾기. 아.
동점입니다.
자, 안축 모션에서 누가 더 잘 꺾나. 자, 꺾기 대전, 꺾기 대전. 옵니다. 안축! 받아냅니다. 조금 애매했습니다. 안축! 들어가는 볼! 살려냅니다. 안축! 와하! 아하! 아하.
포인트. <laughs> 살렸는데, <laughs> 살렸는데. 서브. 빠따. 와, 잡았습니다. 페인트볼. 자, 살려내는. 자, 센터볼. 자, 틀어차기. 이중 틀어차기. 살려내나요? 자, 빠따. 살렸다. 가야돼. 넘어차기.
매치입니다.
아, 오케이. <laughs> 아이, 쏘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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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았습니다. 허이야! 어이, 스쿼드. 설날에도 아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좋습니다.
마무리.